귀여운 캐릭터 고리수건 추천, 피부에 부담 없는 최고의 선택. 아이들의 수건, 귀엽고 실용적인 걸 찾기 어려우셨죠? 이제 고민하지 마십시오. 여기 귀여움과 실용성의 완벽한 만남. 바로 코멧 대나무섬유 캐릭터 고리수건 5P입니다. 이 혁신적인 제품은 환경을 생각한 대나무 섬유로 만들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부모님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물 흡수가 뛰어나고 부드러워 아이들이 손 씻기 후 사용하기에 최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어린이집 준비물로도 인기가 많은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사랑스러운 디자인 덕분입니다. 이러한 이유로 많은 부모님들이 강력하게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일상에 즐거움을 더하기 위해 코멧 대나무섬유 캐릭터 고리수건 5P를 선택해보세요.